안녕하세요, 라포입니다. 오늘은 로지텍 키보드나 마우스, 매크로 프로그램 없이 게임 내 설정을 이용해서 이동이나 스킬을 넘버락 고정하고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외부 매크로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게 아닌 일반 키보드를 이용하는 방법으로 게임사에서도 excuse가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자세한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넘버락은 일반적인 키보드에 있는 키패드에 숫자를 고정시켜주는 일종의 기능키입니다. 넘버락을 이용해서 방향키를 키패드로 누른다거나 키패드 숫자를 고정해주는 역할이죠. 우리는 이 방법을 가지고 라스트에폭 스킬이나 이동을 누른 상태에서 이용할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다른 빌드는 물론 내일 업데이트될 라스오 빌드를 더욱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니 꼭 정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넘버락 설정을 위해서는 O를 눌러 옵션에 입력키 변경을 눌러줍니다. 액션 탭에 이동과 능력 일에서 오 사이에 단축키를 지정할 수 있는 칸이 좌우로 두 개씩 있는데요. 앞쪽에 위치한 단축키들은 스킬바에 직접 표시되는 단축키고, 뒤에 있는 추가 단축키들을 키패드로 설정해서 넘버락 고정해주면 됩니다. 넘버락 키를 눌러 설정 해제를 해야 하니 넘버락 키가 가까운 키패드 칠 번을 이동으로 사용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넘버락 키패드는 영, 일, 삼, 오, 칠, 구를 사용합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동과 스킬을 넘버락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동은 키패드 칠 번, 그리고 Q 스킬은 키패드 오 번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키패드 칠을 누르고 있으면 이동을 하고 키패드 오를 누르면 스킬이 나갑니다. 이 세 가지로 넘버락 설정 및 해제를 해보겠습니다. 넘버락 설정은 하나씩 또는 여러 개를 한꺼번에 설정 가능합니다. 이동인 키패드 칠 번과 Q스킬인 키패드 오 번을 누른 상태에서 두 개 동시에 넘버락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키패드 칠 번, 키패드 오 번을 누른 상태로 넘버락 키를 누르고 나머지 버튼에서 손을 떼면 이렇게 두 개의 버튼이 눌러진 채로 이동과 스킬이 자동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넘버락이 설정된 것입니다.
넘버락 해제는 등록과 달리 동시에 되지는 않고 각각 한 개씩 해제 가능합니다. 넘버락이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넘버락 키를 한 번 더 누르면 넘버락이 해제가 가능하고, 그 이후 해제할 키패드 버튼을 눌러주면 각각 한 개씩 해제가 가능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넘버락이 설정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넘버락 키를 한번 눌러주고 해제를 한 후 해제를 원하는 키패드 칠 번과 오 번을 누르면 해제 가능합니다. 넘버락 사용 시 주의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tenkeyless 키보드는 키패드가 없으니 당연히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두 번째, 시전 시간이 있는 스킬을 사용할 때 시전 속도가 낮다면 움직임이 부자연스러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키패드 이, 사, 육, 팔 번은 넘버락이 고정되면 방향키로 인식을 하니 넘버락 단축키로는 사용하지 않는 걸 추천합니다. 네 번째, 넘버락을 사용하실 때는 Insert, Home, Page Up, Page Down, End 버튼은 게임 내 다른 단축키로 설정하시면 안됩니다. 지금부터는 라스오 빌드만을 위한 넘버락 설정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킬 바에 있는 단축키는 편한 대로 지정하시고요. 옵션 키 변경에 들어가서 넘버락을 사용할 이동키와 능력 일에서 오 키의 추가 단축키를 키패드로 지정해 줍니다. 라스오 빌드 같은 경우에는 이동, 강타, 돌격 이렇게 세 개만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키패드 칠 번에 이동, 오 번과 구 번에 각각 강타와 돌격을 지정해 두었습니다. 기본적인 세팅이 끝났으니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키패드 오 번, 칠 번, 구 번을 누른 상태에서 넘버락을 눌러줍니다. 넘버락이 고정되면 이동과 강타 그리고 돌격 스킬이 누른 상태가 이렇게 유지가 되고, 라스오 빌드에서 강타와 돌격은 넘버락이 된 상태에서 해제하지 않고도 채팅 등 다른 제약이 없으니 따로 풀지 않으셔도 되고, 이동의 경우에만 채팅을 칠 때나 포탈을 이동할 때 그리고 룸 프리즌을 열 때 넘버락을 해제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넘버락을 사용하면 다른 직업들은 물론 라스오 빌드까지 더 편하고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신 것 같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내일 업데이트될 라스오 빌드 정식 가이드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